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에스피소프트 오늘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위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는데 결국에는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 매도를 지금이라도 해야 되는 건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이 이 에스피소프트 전망이 어떤지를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이 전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 에스피소프트 오늘 저점에서 강한 거래 대금과 함께 양봉을 길게 뽑았던, 주가가 강한 반등을 보여주었던 이유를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스피소프트 특징주가 붙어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케이티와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수조 원대에 달하는 에이아이 동맹을 체결하면서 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의 핵심 국내 수혜 종목인 이 에스피소프트가 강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 노출이 되면서 주가가 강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결국에는 장중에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이 이만 원대 강한 저항 라인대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내려온 상태인데 이 부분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대금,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들어왔던 거래대금들에 대해서 빠져나간 거래대금이 이렇게 주가가 눌리는 동안 거의 없었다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즉 여러분들이 이 일봉상에서 보셨을 때 결국에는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으니까 바닥권에 있는 종목으로 보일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이 들어왔던 수급에 대한 이탈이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일봉에 대해서 매집봉으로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 재료가 단순히 수천억, 몇백억 이런 단위가 아니라 조 단위의 계약 금액이기 때문에 이 핵심적인 일정들이 발표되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장기적으로 에스피소프트가 강한 상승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이만 원대에서 주가가 빠진 이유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차트에서 보이시는 이 이만 원대 위에 있는 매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물량 역시 모두 받으면서 결국에는 주가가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이런 봉들을 여러분들이 매집봉으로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팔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 에이아이 섹터 핵심적인 일정들도 남아있지만 에스피소프트 개별적인 중요한 일정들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순환매가 돌고 있는 시장에서 다시 한번 이 에이아이 섹터 일정들을 토대로 에이아이 섹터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게 되었을 때 대장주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에스피소프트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특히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셨다가 손절 라인 놓치고 아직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 저점대에서 추가 매수를 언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 저점 라인을 깨고 내려갔을 때 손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지지라인이 이 만 오천 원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만 오천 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깨게 되었을 땐 여러분들이 손절을 준비하셔야 되지만, 거래 대금 없이 만 오천 원대를 깨게 되더라도 다시 한번 빠르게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터지지 않은 채로 저점 라인을 깨는 걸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점 라인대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걱정이 되시는 분들, 지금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주가가 눌리게 되면서 이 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는 충분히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번 팔월까지 핵심적인 굵직한 일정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일정들을 토대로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이만 원대도 뚫어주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이만 원대를 뚫어주는 부분은 단순히 재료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 당시 시장 분위기, 그리고 이 수급이 얼만큼 강하게 들어오는지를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실시간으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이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 혼자서 걱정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에스피소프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팔월까지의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함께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팔월까지 에스피소프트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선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이렇게 에코프로머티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 보내드렸는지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이백구십이 분에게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에코프로머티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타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저점에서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수급뿐만 아니라 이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본격적으로 재료에 대한 노출이 되었을 때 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에이아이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기업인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 가격 대비 전 고점까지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수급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최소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 모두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제이투케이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월 십사일에 이백칠십삼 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이만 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사만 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일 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제이투케이 바이오 오월 십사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만 원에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도달해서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월 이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천오백 원, 목표가는 이천칠백 원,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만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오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월 십구일 알려드렸던 이 와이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만 육천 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와이씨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